정말 비단 옷을 입는다고 하니까 이 좋은 기운 들어온 만큼 플러스 문서가 들어와요. 이 문서 들어오는 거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에 있는 애동제자 일월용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양띠 운세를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네.
어, 양띠분들은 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힘들었던 일들은 뭐가 있었을까요?
음, 힘들었던 분들은 많죠.
음.
힘들었던 일도 많죠. 항상 쳇바퀴 돌듯 살았고, 아, 근데 그렇게 말하면 너무 다 힘들어요.
음.
왜냐면 외로움에도 많이 지쳤고, 일에도 지쳐있고, 금전에도 지쳤고, 인간 팔란에도 지쳤고.
근데 진짜 많은 부분들이 다 힘들지만 사람과 돈 이 두 가지는 정말 힘든 부분이잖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양띠분들이 올해 더 기대가 많으실 것 같은데 올해 <laughs> 올해는 우리 양띠분들이 기대해봐도 좋은 것들이 뭘까요?
아주 질려버렸지. 아유. 일단 첫 번째, 비단 옷을 입는다?
비단 옷을 입는다?
음, 그 말이 먼저 나와요.
음.
비단 옷을 입는데요.
무슨 의미일까요?
관직에서요. 높은, 높은 자리에서, 이게 관직이, 어, 진짜 관직이 이런 게 아니고, 내 자리에서 업그레이드 돼요. 호인과 귀인이 들어오지만 내가 호인 귀인이 된다 소리도 나와요. 남들한테 내가 호인도 되고 귀인도 되, 된다.
네.
호인 귀인이 나한테 들어도 오지만 남들에게 내가 호인도 되고 귀인도 된다. 여태까지 내 사업이 부진했던 분들은, 희한하게 사업하시는 분들은 내 사업이 부진했으면 내 사업이 이제 알려지고 알아진다. 여태까지 노력했던 끝에 이젠 내가 이름이 난다.
오.
업그레이드가 된다. 여태까지 우습게 봤던 그 인간들이 이제는 어? 날 알아준다. 이 말이 나와요.
와.
날 우습게 봤던 사람들이 어? 쟤 우습게 볼 게 아니었네? 어, 저 좀 도와주세요. 어, 저, 아, 그때는 죄송했습니다. 라든지 그런 소식을 들을 일이 있으세요.
와.
보통이 아니네요.
자기 자리에서 좋은 상황으로 변한다라는 거잖아요.
네, 높이 올라가는 게 보여요.
음.
높이 올라가는 게, 높이 올라간다는 말이 먼저 나오거든요.
음.
여태까지 고생했던 게 이제는 풀린다. 이제는 남들이 알지 못했던 내 고력이 이제는 눈 밖으로 나와요.
음.
이제는 물 밖으로 보이고 눈 밖으로 보이고 사람들한테 이제 내가 알려질 때가 됐다. 관직에 올라간다. 남들한테 여태까지 내 고력이 눈에 보인다. 비추기 시작한다. 그 말이 먼저 나오네요.
너무 좋은데요?
음, 새 옷을 입어요. 근데 이 새 옷을 입는 게 좋아요. 좋은 옷을 입어요. 근데 여기에서 안 좋은 점은 하나 말씀드릴게요. 먼저 관재구설이 조금 따라와요. 물론 사람이 잘 되면 관재구설은 당연히 따르지만, 근데 좋으려면 안 좋은 것도 따르니 이거는 조심하셔야 되는 건 확실합니다.
맞습니다.
어, 근데 진짜 좋다. 여태까지 금전 때문에도 힘들었어요. 사업하시는 분들이요. 특히 내가 그만큼 부진하고 없던 돈을 자꾸만 돌려막기 하고 메꾸고 메꾸고 이거를 지키려고 노력하셨던 분들, 그래서 다시 폐기하고 다시 새 시작하셨던 분들도 많다 그래요. 그러면서 인간들한테 정말 많이 당했대요. 내가 손을 뻗었을 때 그 사람이 나를 이용했던 분들도 많대요. 우리 양띠분들이 당했던 분들이 많다고. 근데 그거를 이를 물고 칼을 갈았던 분들이래요, 이분들이. 그래서 이 자리에 올라와 있는 분들도 많고, 올라가서 다시 시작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다시 시작하려 하시는 분들도 많은가 봐. 근데 이분들이 정말 잘 된다 소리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포기하지 않고 여태까지 이 갈고 칼 갈았던 거 끌고 나갔으면 좋겠어. 어머, 왜 내 이가 갈리지? 어머, 미쳤나 보네. 그래요.
오.
어, 좋다. 그리고 여기서 플러스 문서가 들어와요. 그러니까 새 시작하려는 분들이 문서가 들어오는 건지, 문서가 들어오는데 이 문서 들어오는 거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새 문서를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잡고요. 문서를 빼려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부동산이나 이런 걸 빼려고 하시는 분들은 올 하반기에 빼세요. 하반부, 하반부 구월달에서 십이월달 사이, 내년 이월달 안짝으로요. 큰 글씨 구월달에서 내년 이월달 안짝으로 이렇게 문서를 빼시고요. 그때 되면 빼질 일이 있고요. 그렇게 해서 빼면 되고, 문서가 들어왔다 나갈 일이 있는데 나갔다 들어왔다 하는 일은 사람마다 다 틀려요. 틀리니까 궁금한 게 있으면 일월 용신당 저한테 물어보시면 되고요. 문서 들어오고 인간, 나한테는 뭐 사람도 그렇고요. 사람이 들어오고 이렇게 새 옷을 입는 순간에는 금전이나 이런 건 이제 좋은 일이죠. 좋은 일로 움직일 일이 있는 거. 어, 진-, 근데 진짜 좋다. 내가 말하지만 정말 좋네요.
어, 양띠 너무 부러워요.
아, 여태까지 고생을 너무 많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그만큼 고생한 만큼 진짜 빛이 들어오네. 양띠들이. 문, 금전, 인간. 그럼 뭐 말 다 했네. 문서금전, 인간. 근데 이 세 가지가 합의해서 정말 잘 들어는 오지만 조심해야 될 거는 입설구설, 관재구설 조심해야 되네요.
사람을 조심하라는 의미인가요?
입설구설이랑 관재구설이 들어올 거는 인간밖에 없죠.
음,
동물들이 말을 할 순 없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거 조심하면 될 것 같네요. 꼭 잘 되면 배 아파해. 그런 마음은 갖지 마세요. 이거 보시는 분들은.
자, 끝으로 우리 양띠분들에게 좋은 기운 더 잘 되라고 한번 넣어주세요.
네. 어, 여태까지 고생 진짜 많았어요. 이 갈고 칼 갈았던 만큼 정말 좋은 기운 들어오네요. 진짜 내가 이걸 말을 하면서도 <laughs> 내가 신기한데 새 옷을 입는다고 하네요. 정말 비단 옷을 입는다고 하니까 이 좋은 기운 들어온 만큼 여태까지 지치고 힘들었던 거 이제는 다 잊으시고 이 새 기운으로 희망차고 정말 좋은 값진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